안녕하세요, 영국유학닷컴 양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유학닷컴 박수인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진짜 좋은 영국 어학연수 학교 찾기.
아, 그래요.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어때? 자, 유학원들이 어학연수 학교를 어떻게 추천할까요? 진짜 솔직히.
유학원이요? 아, 일반적인?
음.
정말 솔직하게 말해도 되는 거예요?
진짜 솔직하게. 음.
돈 많이 남는 <laughs> 어학원이요.
그렇지. 자, 우리 영국유학닷컴이 사실은 이제 솔직함을 기반으로 하는 정말 가감없이 많은 거를 다 말씀을 드리는 유학원이지만 요, 요 부분은 그치.
근데 요즘은 학생들도 똑똑하기 때문에 다 알아요.
요 부분은 되게 민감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제 유학원이 수익 구조가 학교를 소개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나중에 이제 커미션을 받는 구조로 어, 운영이 되기 때문에 많은 학교, 많은 유학원들이 이제 수익을 생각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까 어학연수 학교를 추천할 때 말씀하신 것처럼 돈이 많이 남는 학교를 추천을 하죠.
네.
이제 어학연수 쇼핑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유학원들을 막 돌아다니면서 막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대형 유학원, 프랜차이즈 유학원, 큰 유학원들은 맨날 추천하는 데가 똑같아.
네. 추천하는 학교가 거의 똑같죠.
왜냐면 거기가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리고 유학원들이 운영을 하려면 그렇게 큰 규모, 뭐 광고도 많이 해야 되고 큰 사무실도 운영해야 되고 삐까번쩍하게 해야 되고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런 학원을 추천하지 않으면, 그런 학교를 팔지 않으면, 그렇죠.
살아남을 수가 없죠.
회사를 운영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데 지쳐서 이제 사람들이 어떤 다른 어떤 조그만 유학원을 갔는데 거기서 생전 처음 보는 유학원, 처음 보는 학교를 막, 어? 이거 뭐야? 막 이렇게 또 추천을 받아요. 또 그렇게 되면 문제는, 아, 이게 너무 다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미 다 얘기했는데.
그 유학원이 그 학교를 아는 거야.
음.
아니면 그 학교 담당자랑 친해. 아니면 자기가 그 유학, 그 학교를 한번 다녀왔어. 그래서 자기가 조금 익숙해. 그런 학교들을 팔, 파니까, 소개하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좋은 학교, 내가 어학연수를 갈 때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서 갈 것인데 결국 좋은 학교를 가지 못하고 유학원들한테 휘둘리는 일들이 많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 워낙 인터넷도 많이 발달되어 있고 좀 찾을 수 있는 정보가 많다 보니까 유학원 직원이 추천한다고 해서 이제 그 말을 다 백 퍼센트 믿지는 않는 시대가 온 것 같아요.
믿지는 않아.
그래서 뭐 정보도 찾아보고 뭐 갔다 온 지인한테도 물어보고 현지에 누가 살고 있는데 뭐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그 학교 별로라더라, 뭐 좋다더라 이런 현지 정보까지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요즘은 학생들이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우리가 추천한다고 해서 그걸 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유학원에서 거기 추천하면, 아유, 거기랑 뭐 있네, 뭐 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뭐 그렇게 생각하죠, 요즘.
참고로 영국유학닷컴은 있어요.
<laughs> 네, 그쵸?
왜냐면 우리는 일하는 데가 많잖아. 영국유학닷컴이 뭐 삼십 년 넘었고, 뭐, 뭐, 뭐 사실 우리나라 유학생들, 어학연수 하는 학생들이 가는 학교도 다 우리가 발굴한 건데 뭐, 예, 저희는 다 있어요.
그쵸.
그래서 다 커미션 받아요.
그리고, 예, 그리고 한 가지 뭐, 약간 뭐 직원으로서 뭔가 추천해주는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그 학교 스태프하고의 친분은 사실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예, 왜냐면 이번 코로나 사태 때도 경험을 해봐서 알겠지만 학교 관계자하고 친분이 좋을수록 우리 학생들, 그러니까 보낸 학생들 케어를 개인적으로 예, 뭐 이렇게 부탁할 수도 있고 좀 더 챙겨줘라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학교와의 어떤 관계나 그런 것들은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완전 다르지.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번에도 사실은 똑같이 문제 터졌어도 우리 학생들이 훨씬 좋은 케어를 받았던 건 사실이고, 그 뭐야 그거 코로나 터져서 남은 수업 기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도 사실은 우리 학생들은 되게 좋게 잘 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제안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해줘라라고 할 수 있는 거라서 관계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 유학원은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물론 돈을 남겨야 우리도 <laughs> 먹고 살 수 있는 거니까 커미션이 남는 학교를 당연히 보내는 건데 그렇게 막 엄청 커미션을 많이 주는 학교는 아닌 것 같아요.
당연하지. 그런 학교는 안 보내요, 우리가.
예.
왜냐면 그 학교 안 좋은 거 뻔히 아는데 우리가 왜 보내 거기를.
그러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아유.
그러니까 어디까지 <laughs> 솔직하게 얘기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 어학연수 학교를 고를 때, 물론 이제 좋은 유학원에서 좋은 카운슬링을 받고 거기서 추천하는 학교들을 보면서 이제 후보군을 갖추되 내가 원하는 방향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은 학교를 고를 때 알아두면 좋을 정보를 오늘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이 이제 어학연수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영국에서는 이제 어학을 파는 것, 그러니까 영어 연수가 국가적으로 좋은 사업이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계속 관리하는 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British Council, 그러니까 뭐 영국 문화원. 자, 화면을 아예 제가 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영국 문화원에 보면 어, British Council에서는 학교를 검사를 해요. 그래서 이 검사에 따라서 총 열다섯 가지의 어, 항목을 가지고 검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accreditation을 준단 말이에요.
한국.
영국 문화원의 인증을 받은 학교는 육백 개가 조금 안 되는데 그 학교들을 모-, 그 학교들의 그 열다섯 가지 항목을 평가한 것을 모두 다 이 사이트에 오픈을 해놓고 여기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유학원을 갔는데 그 유학원에서 뭐 에이비씨라는 학교를 추천했다라고 하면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에이비씨 학교의 이제 성적을 볼 수 있는 거지.
네, 들어가면 그 열다섯 가지 항목의 검사 결과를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성적표를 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어떤 학교가 좋고 어떤 학교가 나쁜지 여기서 다 볼 수가 있는데 그 일일이 다 못 찾아보잖아요.
네.
그리고 다 비교를 못 하잖아. 그런데 어떤 기관, 어떤 잡지사에서 그거 이, 이 영국에 있는 이 모든 accreditation을 다 봐서 순위를 매겨놨어요. 그게 바로 어디냐면 여기에요.
음.
엘가젯라고 하는, 어, 언론사 잡지사 그 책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책을 저희가 이렇게 받아보고 있어가지고, 네.
음.
학생들한테도 저는 이걸 보여주거든요.
그렇죠.
실제적으로 정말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나와 있다.
음. 이 잡지사에서 British Council에서 인증한 것을 다 순위를 매겨놨어요. 그래서 그걸 매해 발표를 하는데 올해 최신 발표된 것들을 오늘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를 매겨서 십 점 만점으로 봤어요. 그럼 여기 보면 이제 퍼펙트 스코어라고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은 학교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순위로 따지면 여섯 개 학교가 다 공동 일 등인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보시면 이미 뭐 유명한 자, 이엘씨 브리스톨 있고, 그 다음에 이엘씨 브라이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뭐야, 런던 스쿨 오브 잉글리시 있고, 엘에스아이 포츠머스.
음. 네.
엘에스아이 포츠머스는 어, 아이에이치 포츠머스로도 이번에 어, 자격을 얻었죠. 그리고 여기 Summer Boarding School 하는 곳 하나 있어요. 이렇게 총 여섯 개의 학교, 아, 윈블던 빼놨네.
윈블던 스쿨 오브 잉글리시.
항상 있는, 항상 일 등인 이 윈블던 스쿨 오브 잉글리시까지 해서 이 여섯 개 학교가 영국 문화원의 인증 결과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은 학교들이에요. 그래서
근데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학교들을 보시면 저희 유학원에서 상담을 한 번이라도 받으셨던 분이나 뭐 유튜브를 보셨던 분이나 학교 홈페이지를 보셨던 분들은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음,
근데 저희 유학원 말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큰 유학원, 뭐 여러 국가를 하는 종합 유학원을 갔던 학생들은 아마 되게 생소할 수 있어요.
생각할 수도 있죠.
예.
왜냐? 여기 커미션이 작거든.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게 좋은 학, 좋은 상품은 할인을 안 하잖아요.
맞아요.
좋은 학교는 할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학교는 커미션도 작은 거야. 왜냐면 학교가 되게 좋은데 굳이 많은 커미션을 줘가면서까지 학생들을 유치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엘씨 브리스톨 같은 경우에는 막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여름 시즌에는 줄 서서 대기해서 갔잖아요.
음,
가고 싶은데 자리가 안 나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영국 어학연수를 간다. 난 지금 좋은 학교 가겠다 라고 하면 영국문화원에서 평가해 놓은 것을 순위를 매겨놓은 이 자료를 보고 어, 학교를 고르시면 좋고, 영국, 영국유학닷컴은 이런 자료들을 기본으로, 그러니까 객관적인 평가와 그리고 우리 그동안 삼십 년간의 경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학교를 추천하고 있으니까 이런 학교들을 골라서 가시면 어, 정말 좋은 어학연수 하고 오실 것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야 될 게 여기 이제 다 텐 학교가 있다는 것도 아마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여섯 개 학교 중에 이제 다섯 개 학교가 모두 이제 텐이라는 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어학연수 학교들인데, 텐 스쿨이라고 하면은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독립적인 그냥 정말 한 개의 학교 센터를 운영하는 독립적인 성격의 어학연수 학교인데, 이런 어학연수 학교 열 곳, 열 곳이 모여서 만든 그룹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들끼리 이제 학생들을 위한 뭐 케어, 뭐 수업 여러 가지 이제 발전을 위해서 같이, 그쵸, 공유하고, 예.
연구하고 막 그런 막 세미나도 자기들끼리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표적으로 이제 이엘씨 브리스톨이 있죠. 그리고 어 여기 이엘씨, 여기 그러니까 English Language Center, 여기도 이엘씨 브라이튼이라고 해요. 그래서 브라이튼에 있는 제일 좋은 학교인 이엘씨 브라이튼, 그리고 런던 스쿨 오브 잉글리시. 참고로 여기가 이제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어학연수를 시작한 학교죠. 천구백십이 년인가에. 그리고 여기 엘에스아이 포츠머스도 텐 소속이고 윈블던 스쿨 오브 잉글리시도 텐 소속이에요.
네.
그래서 이 텐 소속에 있는 좋은 학교들을 보시면 아마 영국 어학연수를 가실 때 후회 없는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이런저런 나쁜 얘기, 나쁜 얘기? 우리, 우리 업계 얘기도 많이 했는데, 혹시 저희 방송을 보시는 다른 유학원 관계자들한테 예,
흉측한 얘기. <laughs> 너무 어둠에 있는 얘기. 욕먹을 수 있어요. <laughs>
마음 많이 상해하지 마시고, 아무튼 이런 학교를 골라서 어학연수를 가시면 좋겠고요. 영국유학닷컴은 이렇게 어, 좋은 학교를 소개시키려고 많이 노력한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코로나지만 어학연수는 정상적으로 구월부터 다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학연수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꼭 일 등 학교라고 해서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까지 이제 저희의 경험이나 학생들의 후기나 저희가 직접 교육을 받으러 갔다 왔을 때, 아, 이 학교는 이런 학생한테 맞겠다. 이런 학교는 뭐 이런 학생들, 이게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꼭 일 등이라서 이 학교를 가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런 오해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좋잖아요. 여기도 English in Chester, 여기가 원래 top이었는데 이번엔 구 점 사칠이네요.
살짝 떨어졌죠.
여기도 좋고 아이에이치 런던도 좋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에스 이스트본도 좋고, 지금 말씀드린 학교는 거의 대부분 다 텐 학교인데, 어, 그리고 여기 있는 이렇게 비트, 내가 본머스로 어학연수 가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비트 이런 학교도 엄청 좋죠.
맞아요.
그러니까 어, 이런 좋은 학교들을 바탕으로 우리 어학연수를 가시려고 하는 분들의 성향이라든가 뭐, 뭐 니즈라든가 이런 거 파악해서 저희가 잘 어, 어학연수 학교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학비 할인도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 안녕!